4월 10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탐욕으로 말미암아 주님께 원망하며 불평을 쏟아내지 않기 원합니다. 매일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를 기억하며 날마다 주님께 감사와 감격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민수기 11장 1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11장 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을 사르게 하시매 백성이 모세에게 부르짖음으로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더니 불이 꺼졌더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떠한 말을 하는지 들으시는 분입니다. 1절 보면 들으시기에 들으시고 라는 말씀이 두 번 반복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다 듣고 계세요. 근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악한 말로 하나님께 원망을 쏟아내고 있어요. 이 원망, 이 불평은 하나님의 진노를 가져오게 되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그 불을 붙여서 진영 끝을 사르게 하셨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진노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찾아서 모세에게 부르짖는 것밖에 할 수 없었던 거죠. 모세는 자신에게 찾아와 부르짖는 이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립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불을 꺼트려 주시지요. 그곳 이름을 다베라라 불렀으니 이는 여호와의 불이 그들 중에 붙은 까닭이라. 하나님의 진노하심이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 중에 내렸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4절부터 보면은요, 또 말씀이 이어져요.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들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하니 라고 말씀이 이어집니다. 그들 중에 이스라엘 백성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이 탐욕을 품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러한 탐욕은요, 그 사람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 탐욕과 욕심은 점점 주변 사람들을 전염시켜 확장되어져 갑니다. 이 다른 인종들의 탐욕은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도 그들의 욕심이 채워지지 않자 눈에 보여지는 상황을 바라볼 때에 그들의 그 욕심을 채울 수 없다는 것을 알자 그들은 다시 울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줘 먹게 하겠냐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에서 나온 이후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공급해 주시는 만나를 먹었습니다. 처음에 하나님께서 만나를 그들에게 공급하셨을 때 그들은 기뻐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가면서 하나님의 은혜는 빛을 발해지고 하나님의 은혜는 더 이상 이들에게 감격과 감사의 이유가 되지 않았던 거지요. 그리고 이제 이들은 고기를 먹고 싶다라고 지금 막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애굽에 있을 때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을 먹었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 있을 때에 그것을 값없이 먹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애굽 사람들을 섬기는 종이자 노예였습니다. 그들은 엄청난 노동에 시달렸어요. 그래서 날마다 그들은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께 신음으로 하나님께 외쳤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고통을 보시고 그들의 신음을 들으시고 그들을 건져내신 거죠. 그런데 이들은 애굽에서 그들이 얼마나 많은 고난을 당했는지 잊고 있습니다. 오히려 애굽에 있을 때는 값없이 많은 것을 먹었다라고 생각하면서 지나왔던 그 애굽을 아주 아름다운 시간이라고 그들은 왜곡하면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왜 이랬을까요? 이들의 현실에 대한 불만족이 과거조차도 왜곡된 추억으로 그들은 바라보게 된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어 먹게 하신 일용할 양식 만나에 대해서 그들은 불평합니다. 아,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 라고 얘기하면서 이 만나를 아주 하찮은 것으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만나는 그들에게 공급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들의 마음에 탐욕이 들어오자 하나님이 주신 은혜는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는 하찮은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만나는 가시와 같고 모양은 진주와 같은 것이라. 백성이 두루 다니며 그것을 거두어 맷돌에 갈기도 하며 절구에 찢기도 하고 가마에 삶기도 하며 과자를 만들었으니 그 맛이 기름 섞은 과자 맛 같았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밤에 이슬이 진영에 내릴 때 만나도 함께 내렸더라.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주신 만나였어요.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이들은 만나를 요리해서 먹었습니다. 얼마나 감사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자 그들은 더 이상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은혜로 여기지 않게 됐죠. 아주 하찮고 값없는 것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백성들이 자신들의 처지를 한탄하면서 자기 연민에 빠져서 애굽에서 살던 때를 왜곡적인 추억으로 떠올리면서 현실에 대해서 불평과 원망을 쏟아내면서 있을 때에 10절 봅니다. 백성의 온 종족들이 자기 장막문에서 우는 것을 보았다 그래요. 왜 울었을까요? 현실에 대한 불만족에 대한 표현입니다. 자기 욕심을 채울 수 없는, 그래서 자기를 향한 연민으로 가득 찬 슬픔입니다. 이 울음에 대해서 모세가 듣게 되지요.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이런 자기 연민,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지 못하는 그들의 모습, 원망하는 것, 탐욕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부정적으로 보는 이들에 대해서 여호와의 진노는 심히 컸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는 모세 역시 기뻐할 수가 없었죠. 이제 모세의 기도가 시작됩니다. 이 원망과 불평에 사로잡힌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는 모세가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무엇을 해줘도 감사함으로 받고 감격함으로 받고 하나님께 기쁨으로 나아가기는커녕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들에 대해서는 하찮게 여기면서 여전히 악한 말로 원망하고 불평하고 자기 연민에 휩싸여서 슬피 울고 있는 이 백성들에 대해서 모세는 하나님께 이렇게 토로합니다. 어찌하여 주께서 종을 괴롭게 하시나이까? 어찌하여 내게 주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게 아니하시고 이 모든 백성을 내게 맡기사 내가 그 짐을 지게 하시나이까? 너무 힘들었던 거죠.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건져내서 하나님의 뜻대로 그들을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는 이 사역, 백성의 리더로서 이들을 책임지는 사역은 모세에게조차 너무나도 큰 짐으로 여겨졌고 마치 하나님께서 자기를 홀로 괴롭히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였다는 거죠. 그러면서 그는 계속 얘기합니다. 이 모든 백성을 내가 배웠나이까? 내가 그들을 낳았나이까? 어찌 주께서 내게 양육하는 아버지가 젖먹는 아이를 품듯 그들을 품에 품고 주께서 그들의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으로 가라 하나이까? 여러분 그렇지요. 어떻게 생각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런 원망과 불평의 소리를 들으면서 모세가 굳이 이들을 인도할 필요가 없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가 낳은 자식이 아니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양육하는 아버지같이 젖먹는 아이를 품듯 그들을 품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으로 들어가는 것이 바로 모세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이었던 것이죠.
그러자 모세는 이제 또한 얘기합니다. 이 모든 백성에게 줄 고기를 내가 어디서 얻으리까? 4절에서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이렇게 불평하고 있잖아요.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모세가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었던 거죠. 하나님께 그는 토로합니다. 고기를 내가 어디서 얻겠습니까? 그들이 나를 향하여 울며 이르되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라 하였은즉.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모세는 지금 지쳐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평과 원망의 소리에 지쳐 있습니다. 그들의 원망의 소리를 듣자 자기는 정말로 무력한 리더처럼 여겨진 겁니다. 그들에게 해줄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거지요. 무엇을 의미합니까? 모세는 오직 하나님을 붙들어야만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리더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친히 역사하고 계시거든요. 모세는 계속 이렇게 기도합니다. 책임이 심히 중하여 나 혼자는 이 모든 백성을 감당할 수 없나이다. 그렇습니다. 교회에서도 사역을 하다 보면은요, 사람들이 감사와 은혜에 대한 고백으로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고 일을 할 땐 너무나도 함께 기쁩니다. 그런데 한두 사람 불평이 나오고 원망이 나오고 악한 말로 자기 연민에 빠져 슬퍼하고 주저앉아 있으면요, 그런 모습을 보는 목회자의 심령은 참으로 아프지 않을 수 없지요. 모세는 지금 그의 책임이 너무나도 막중해서 난 이 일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즉시 나를, 차라리 은혜를 베풀어서 나를 즉시 죽여서 내가 고난당함을 내가 보지 않게 하십시오. 죽는 게 낫습니다 라고 모세는 기도하고 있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의 욕심으로 말미암은 원망과 불평과 하나님 은혜에 대한 무감각한 반응이 누군가의 마음을 무너뜨릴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원망과 불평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매일의 은혜 가운데 감사와 감격으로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